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시편 147편 이제 마지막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15절부터 20절 내용입니다. 15절 읽겠습니다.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16절 눈을 양털같이 내리시며 서리를 재같이 흩으시며 17절 우박을 떡 부스러기같이 뿌리시나니 누가 능히 그 추위를 감당하리요. 우리 18절 그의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즉 물이 흐르는도다. 자, 오늘은 하나님께서 이제 자연 법칙을 움직이고 계시며 하나님의 말씀에 모든 자연이 복종하고 있다라는 노래로 이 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은 천지 창조의 원동력이었죠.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고 그가 명령하심에 견고히 선 것이 천지 창조의 역사의 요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여기에 자연 만물을 지금 말씀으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지금도 파종과 추수, 여름과 겨울, 밤과 낮, 삶과 죽음, 이 모든 것을 말씀으로 주관하고 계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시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세상을 지금도 지배하고 계시고요. 말씀으로 우주의 모든 일들, 인간의 모든 일들을 주관하고 계시고요. 또 이것을 통하여서 당신의 목적을 이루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냥 다람쥐 쳇바퀴 돌는 것처럼 보이지만 비가 내렸다가 땅을 적셔서 곡식이 나고 또 위로 증발하고 이게 다람쥐 쳇바퀴처럼 도는 것처럼 진행되어지고 있지만 실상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고 있고 하나님이 보내신 일에 형통하다 그랬는데요. 이 세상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목적은 구원입니다. 구원을 위해서 인류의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고요. 천지 만물을 주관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어쨌든 하나님은 지금도 이 자연 만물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시고 자연 만물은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오늘 본문에는요, 눈, 그리고 또 서리, 그리고 우박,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이 눈과 서리와 우박이 녹아서 물이 된 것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나온 이런 그 서리, 우박, 그 물, 이 눈, 이런 것들은 사실은 이제 자연 만물을 살아나게 하는 되게 중요한 원동력이 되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가나안 땅은 사실은 되게 가란 땅이지만 헐몬산에 내린 이 눈이 결국 녹아서 흘러가지고요, 이 요단강을 또 갈릴리를 이렇게 채워서 만물이 살아나게 하는 것이죠. 이와 같은 것은 하나님의 일반적인 은총을, 일반 은혜를 이야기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일반 은혜로 의인과 악인에게 긍휼과 은혜를 베풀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요, 이어지는 19절부터는 이제 모두에게 미치고 있는, 자연 만물 전체에 미치고 있는 하나님의 일반 은혜뿐 아니라 특별한 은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9절, 그가 그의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며 그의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보이시는도다. 20절, 그는 어느 민족에게도 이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들은 그의 법도를 알지 못하였도다. 할렐루야. 자, 이제 이스라엘에게만 임한 특별 은총, 특별한 축복에 대해서 찬양하고 있습니다. 비가 위에 나오는 이 비와 물이 일반 은총이라고 하면 말씀은 특별 은총에 해당합니다. 이것은 오직 자기 백성에게만 계시되어진 특별한 축복입니다. 신자에게 주어진 가장 큰 은혜, 가장 큰 특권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보니까 이 율례와 규례라는 것을 이제 표현하고 있고요. 우리에게 보여주셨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율례란 하나님의 법을 이야기하고요. 규례란 그 법을 가지고 구체적인 사안에서 판결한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율례가 이제 법전이라고 하면 규례가 판례라고 할 수 있겠죠. 어쨌든 하나님의 이 말씀이 무엇인지도 알려주셨고 그것이 어떻게 적용되어지는지도 우리에게는 보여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엄청난 특권입니다.
또 특권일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부여되어진 의무이기도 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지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라 이야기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할진대 여러분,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내가 삶으로 살아내야 하고 세상 가운데 보여주어야 하는 자입니다. 모르고 범죄하는 것보다 알고 범죄하는 것이 훨씬 큰 죄가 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맡겨주셨다는 것은 여러분들 너무나 놀라운 특권이면서도 굉장히 중요한 의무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말씀을 맡겨주신 것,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맡겨주셨는데요. 구약 성경은 이와 같이 맡겨진 이스라엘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패로 이렇게 끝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맡겨주셨지만 말씀을 제대로 알지도 못했고 말씀을 살아내지도 못하였고요. 이와 같은 특권을 타락시켜서 교만하게 할 뿐이었음을 구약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예수님, 말씀의 본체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게 하시고 또 그분이 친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해 주셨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기 은혜와 진리로 번역한 단어는요, 인자와 성실로 또 구약에서는 주로 번역하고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내니까 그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 나타나는 것은 바로 인자와 성실이었다. 인자와 성실은 또 구약 성경에서 정의와 공의, 인자와 성실, 이것이 항상 짝을 이루는데요. 어쨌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말씀대로 살아내셔서 정의와 공의, 인자와 성실을 보여주는 삶을 사셨고요. 이제 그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신약시대에 우리 성도들 안에 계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 수 있는 사람이 될 뿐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세상에 보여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에 보여주는 삶을 살 수 있는 의무와 특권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주의 뜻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도 당신은 그 천지 만물을 견고하게 말씀으로 붙잡고 계십니다. 당신이 말씀하시니 모든 것이 이루어졌습니다. 지금도 천지 만물을 가운데 당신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시며 일반 은총으로 모든 영혼들 가운데 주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특별히 우리 가운데 당신의 말씀이라는 특별한 은총을 허락하여 주셔서 당신을 똑똑히 알 수 있게 하시고, 특별히 성령을 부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당신의 뜻을 분명히 알 수 있을 뿐 아니라 당신의 뜻을 이루는 동역자로 우리가 세워지게 해주신 것을 인하여서 감사합니다. 참으로 공의와 정의, 참으로 인자와 성실을 삶으로 살아내며 보여주는 사람이 되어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주신 이 놀라운 특권을 저희들 또 잘 복된 의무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무의미한 일들이 많은 세상 가운데 참으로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신 주님, 새 시대를 열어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오신 구주 예수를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